자, 우리, 우리가 이제 한글날 그 저 이벤트가 있잖아요. 이벤트 따고 싶으신 분들 요번에 이게 하나 올라온 게 있었어요. 어떤 분이 이걸 만들어 놨더라고. 한글말 우리 음, 우리 한글날 우리말 있게 하고, 이게 아마 던파켓에 누가 올린 것 같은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뭘 썼다가 그 Alt Tab 누르면 바뀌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Alt Tab 누르면 이렇게 또 바뀌고. 원래 이게 잠깐만, 엔, 스페이스. 아, 여기다 막 뭐 쓴 다음에 지울 필요 없이 엔터나 스페이스를 넣으면은 지워진대. 어, 근데 제가 볼 때 지금 이거 막은 것 같은데, 원래 Alt Tab을 누르면 입력칸을 비워주고 다시 돌아올 때 결과를 리셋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왜 안 바뀌냐? 이건 내, 내 거가 잘못된 건가? 내 거가 잘못된 것 같은데? 그죠? 이건 뭐 제 거가 잘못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laughs> 이거를 좀 줄여봅시다. 자, 이 정도 줄여놓고, 자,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쭈나물, 별빛, 기억, 전대미문, 자가당착, 억만장자, 선우, 선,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야. 선우, 호락, 오리무중, 힘이, 힘이 뭐냐? 희미한 빛, 고귀한 신이, 마찬가지, 능소능난. 어? 능난 아니야? 능소능난 아니야? 능, 아, 능소능대. 능수능란이지. 아, 잘못, 잘못 생각했다. 아, 횡단보도, 자격지심, 미꾸라지, 아수라장, 균열의 편, 단편인가? 어, 수주 뭐야? 대토, 일석이조, 산해진미, 잠꾸러기, 옥신각신, 고자질쟁이, 전대미문, 세계의 경계, 오장, 육부, 각골, 난망. 아, 각골 뭐지? 통안, 마도, 학자, 안주거리, 광충노도, 만수, 무강, 율곡이, 여기저기, 고귀한 신이, 세발자전거, 감언이설, 받아쓰기, 하늘 뭐냐? 다람쥐, 내일, 모레, 오리, 너구리, 교원, 영색, 모험, 장, 뭐야, 아, 모험 보상. 아씨, 뭐. 아, 이렇게 좀 모험 도감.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저런 걸 한 개씩 껴놓는다고. 비몽사몽, 느티나무, 오리너구리, 백과사전, 개나리꽃, 결의, 결의 기억. 어? 결의 뭐지? 잔상, 돌풍, 아씨, 지대. 이게 생각보다 백, 이게 제가 십만 점이 백 개일 것 같은데, 어, 정말 어려운 것 같아. 올해 뭐야? 어, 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를 이렇게 막 집어넣어갖고 사람 헷갈리게. 견마지로, 구던, 과대 뭐야? 과대망상. 아씨, 오십 개까지는 한번 해봤는데 와, 백 개는 못하겠던데 나.
아, 이게 타자가 빠른 사람밖에 안 될 것 같아. 나, 나 타자가 느려갖고 안 돼. 어? 어, 나는 이게 느려서 안 돼. 아, 이게 빠른 사람밖에 안 될 것 같아. 다 외워, 외우는 수밖에 없나? 스라손인가? 어. 일전인가? 아씨, 망각이 뭐냐? 재단이냐? 마석이야? 아, 정말 더럽게 헷갈리네 진짜.
아.
아. 어, 근데 십만 넘겼다. 아, 소멸의 성소구나. 아, 이걸 빨리빨리 맞추면은 넘기는구나. 아, 드디어 넘겼네. 아, 아, 드디어 넘겼습니다. 됐다. 다 했다. 아, 땄다. 씨. 하하하 어딨냐. 아, 땄다. <laughs> 아, 이거 하나 딸라고 지금 몇 분 동안 아주 그냥 쇼를 했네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안 걸렸다. 제가 지금 이거 녹화 뜨고 있었거든요. 다. 어. 아무튼 이거 던파켓에 가면은 한글만 우리 한글날 우리말 읽기라고 그래갖고 여기다 한글을 쓰고 엔터를 치거나 한글을 쓰고 스페이스바를 쓰면 없어져요. 그러니까 한글날 우리말 읽기 혹시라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어, 이런 거 하나 이제 얻는 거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 글꼴 하나 얻는 거 있습니다. 이런 거 있으니까 해보시기 바랍니다.